삼백삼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이 번 문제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피이십오의 x좌표를 우리가 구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이 피이십오가 어디 위에 점인지를 일단 알아봐야 돼요. x축 위에 점인지 아니면은 y는 사분의 삼 x 위에 점인지 우리가 일단 알아봐야 되는데, 이건 여러분이 일단 해보세요. <laughs> 저는 일단 이거 구했기 때문에 이게 P, 일단 피이십오가 이게 y는 사분의 삼 x 위에 점이에요. 이게 이 점이에요. 일단 여러분 이거 구해보셔야 돼요. 이게, 어, 이게 위에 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어, 임의의 점 피이십오를 임의의 점 t, 사분의 삼 t라고 우리는 이걸 둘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그리고 이 피이십오가 또한 반지름이 십사, 십삼인 원 위의 점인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얘는 그 또한, 어, x제곱 이거 위에 점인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문제를 통해서. 그러면은 우리 p를, 피이십오를 t, 사분의 삼 t라고 뒀기 때문에 여기다가 각각 x와 y 값에 이걸 대입해주게 되면은 음, t 제곱 더하기, 어, 십육분의 구 t 제곱이 십삼의 제곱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다시 계산해주면은 십육분의 이십오 t 제곱이 십삼의 제곱이므로 t 제곱은 이십오분의 십육 곱하기 십삼의 제곱. 근데 이게 이 이십오와 십육이 좀 보기 그러니까 그냥 이거 오의 제곱, 사의 제곱 계산하기 쉽게 이렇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t가 제곱이니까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t는 오분의 계산해주게 되면 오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네, 플러스 마이너스. 아, 그쵸? 근데 어, 여기서 그림에서 보듯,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x가 양, 그러니까 양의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영보다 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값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구하는 t, 그러니까 피이십오의 x좌표는 오분의 오십이라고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 지우고 계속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 삼백삼십삼 번 문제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앞에서 봤어요. 이 앞에서 본 문제 좀 비슷한 문제인데, 그냥 뭐, 연습한다는 셈 치고 해보는데, 예, 뭐가 달라졌냐면은, 예, 아까 전에 몇 번 문제였죠? 그, 아까 앞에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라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고, 이런 그래프를 우리가 거기서 이렇게 구했어요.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아니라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이런 그래프. 그래서 어, 이게 달라졌고요. 근데 문제 푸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냥. 그래서 또 문제에서 알, 아까 풀었듯이 해보면은 에프 오와 뭐가 같다? 에프 이십이 같다. 그쵸? 이때, 그때 에프엔이, 에프엔이, 아니, 이거 지우고 그냥. 그리고 에프엔이 시그마 K는 일부터 N의 에이케이를 만족시킨다고 했을 때, 예, 이게, 이것도 여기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솔직히 말하면. 에이엠 더하기 에이엠 플러스 일 더하기 똥똥똥 에이이십이 영보다 크다. 예. 그러면 아까 전에 풀었던 것과 똑같이 해보면은, 예, 이게 결국에는 에프 이십에서 F, 어, 엠 마이너스 일을 뺀 거예요. 예, 그쵸. 그러면은 이게 영보다 크다. 이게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걸 넘겨주게 되면은 에프 이십이, 예, F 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에프 이십이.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이거는 그래프가 직접적으로 구해져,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추상적으로 이러한 그래프가 이게 y가 어, 에프엑스라고 에프엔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F, N, N, N이라고 하잖아요. N, F, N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때 이 임의의 값, 임의의 값 여기가, 여기가, 어, 어, 오고, 여기가 이십일 때, 이십일 때, 에프엠 마이너스 일이 에프 이십보다 작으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 범위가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엠 마이너스 일이 뭐와 뭐 사이다? 오와 이십 사이다. 어, 여기에 일을 각각 더해주게 되면은 m은 예, 육부터 이십일, 육 초과 이십일 미만. 그러므로 어, 우리가 구하는 m의 최고, 최소값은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삼백삼십사 번 문제. 예, 삼백삼십사 번 문제에서 필요한 게 뭐냐면은, 예, 이 시그마가 뭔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계속 얘기해왔는데, 이 시그마라는 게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지 이 문제, 이런 문제를 잘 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그마가 뭐냐면, 예, 시그마가 바로 합의 기호의 시그마잖아요. 그러니까 합을 나타내는 거예요. 합을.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우리가 나타내는, 결국에는 그냥 평범하게 나타내는 이런 게, 이걸 쓴 게 결국 이게 뭐하고 같냐면은 그냥 에스엔 총합, 그러니까 일부터 n까지 총합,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이거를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가 n, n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이거, 어, 이거를 그냥 에스비엔이라고 쓰겠습니다. 에스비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비엔이 어, n, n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요. 음, 그냥 이거 보면은 딱 생각나죠. 이게 뭐냐? 그냥 비엔이 뭐냐? 이분의, 아, 예, 이엔이죠, 이엔. 이엔이에요. 이거 왜, 왜 그러냐면요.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데, 이게 답지에서는 이거를 n이 일일 때 구하고 n이 이 이상일 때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해서 일을 넣었을 때, S, 그러니까 일을 넣었을 때 각각 맞느냐를 따져가지고 일반항을 구했는데, 이거는 그냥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비엔이 이엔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 옆에 또 보면 아시겠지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비케이가 n제곱 n 플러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비엔을 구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비케이이기 때문에 비케이가 이케이죠, 이케이. 이케이, 어, 에이케이, 이게 n제곱 n 플러스 일이란 거죠, 결국에는. 이거, 이거, 그리고, 어, 이거는 그냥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 말했던 것 같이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어, 이게 여기다 일을 넣게 되면은 이 에이 원이 여기다 일을 넣게 되면은, 어, 이죠, 이. 이이므로 일단 에이 원이, 에이 원이 우리가 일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후.
이렇게 하고 음, 어떻게 해야 되나? 그쵸. 어, 두 번째, n이 이 이상일 때, 일, 일일 때로 그랬고 이 이상일 때 우리가 구할, 구할 에이엔, 에이엔 일반항은 에스엔 총합에서 그 전 총합을 뺀 거와 같다. 그러면 에스엔이 여기서 뭡니까? n제곱 n 플러스 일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n제곱 n 플러스 일에서 이제 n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n. 그쵸? 그럼 이걸 계산해 주게 되면은, 어, 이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걸 계산해 주게 되면은 삼 엔제곱 마이너스 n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게, 어, 이게 이엔비엔이에요. 이엔비엔. 이엔에이엔이죠. 에이엔. 아, 죄송합니다. 이엔에이엔이죠. 이엔에이엔. 결국에 에이엔은 뭐냐? 에이엔은 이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이때 여기다가 에이 원일 때 대입, 각각 대입한 값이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오죠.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와 아까 전에 구한 이거와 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이엔이 일부터 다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결국엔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에이엔이 이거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구해야 하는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십이까지, 십이까지 에이케이는 뭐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이까지 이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를 구하게 되면은, 이것도 여러분이 <laughs> 직접 해보세요. 이걸 구하게 되면은 뭐가 나오냐? 백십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백십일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삼백삼십오 번 문제. 어, 이 문제는 아까 전에 풀었던 거 삼백삼십사 번과 되게 비슷한 유형이에요. 아, 비슷하다는 게 아니라 거의 같은 유형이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어떻게 풀었습니까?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서 일반항을 구해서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죠. 그거와 똑같이 이것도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n까지 에이케이가 같은, 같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에이에스엔이라 쓸 수 있다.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딱 다 주어졌죠? 다 주어졌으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이, 어, 에스엔이 로그, 어, 이분의 어, n 플러스 일 음, n 플러스 이다. 그죠? 그러면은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여러분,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뭐예요? 네, 엔 마이너스 일을 n에다가 각각 집어넣은 값이 되겠죠? 음? 로그 이분의 n, 어, n 플러스 일이 될 거예요. 그쵸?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에이엔은 결국에는 에이엔이, 아우, 젠장, 꺼져. 에이엔이, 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다. 네. 그러면은, 이게 다 구해놨잖아요. 그럼 대입하면 돼요, 그냥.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빼기, 빼기, 로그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네, 이거 앞에서도 누누이 강조했었는데, 예, 로그에서 빼기는 예, 나눗셈과 같다라고 하는 걸 꼭 명심해 두시고요. 이거 중요합니다, 되게. 로그, 그러면은 뺄셈은 나눗셈이기 때문에 이걸 나눠주게 되면은 로그 n, 어, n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쵸? 결국에는 일반항이 에이엔이 로그 n의 n 플러스 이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 그리고 이걸, 이걸 빼먹었네요. 예. 여기서, 어, 에이원, 일단, 일단 첫 번째로 이걸 구했었어야 됐네요. <laughs> 에이원이, 어, 여기서 구해보면 알 수 있겠지만, 어, 로그 삼이에요. 로그 삼. 로그 삼. 근데 여기다가 또 에이엔, 여기서 구한 에이엔에다가 또 일을 넣어도 로그 삼이 나오죠. 결국에는 이게 일부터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에이엔이 로그 n의 n 플러스 이라는 걸 구했기 때문에, 어, 에이이엔을 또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에이이엔? 에이이엔은 n에다가 이엔을 넣은 거기 때문에, 예, 넣게 되면은 로그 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걸 결국 약분이 되기 때문에 로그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구할, 구해야 할 p 값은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a, 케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뭐와 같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로그 k, k 플러스 일과 같다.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걸 또 다시 아, 쭉 나열해 보면 귀찮네요. 로그 일분의 이 더하기 로그 이분의 삼 더하기 또, 또, 어, 로그 이십분의 이십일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로그에서 뺄셈, 나눗셈, 오, 덧셈은 예, 곱셈 이렇게 나, 이걸 알고 이걸 알고 가셔야 되겠지, 알고 가셔야 되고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로그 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뽕, 뽕, 뽕 곱하기 이십분의 이십일은 다 지워지고 남는 게 뭐다? 로그 이십일이다. 이십일. 로그 이십일만 남게 돼서 결국에는 P가 로그 이십일이에요. 이십일. 아니, 다 구했네, 다 구했어. 어, 십의 P제곱. 이게 뭡니까? P가 로그 이십일이에요. 로그 이십일이래요. 그러면 십의 로그 이십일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 또 로그의 성질이죠. 로그 성질 되게 많이 나오네요. 아, 로그의 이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바꿔주죠. 이거, 이거 그냥 또 바꿔주죠. 바꿔주게 되면은 이십일 로그 십인데 로그 십이 뭡니까? 예, 일이죠. 일. 그쵸? 예. 일이므로 우리가 구하는 건 이십일이다. 이십일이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